오늘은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떠나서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의 북쪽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본 동네 이렇게 불렸던 곳이죠. 고향은 나사렛을 가리킵니다. 갈릴리 호수의 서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어린 시절을 나사렛에서 사셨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 이렇게 불리셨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을 보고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을 보아왔던 고향 사람들은 깜짝 놀라게 되죠. 2절을 보십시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도대체 어디에서 이런 지혜와 권능을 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놀랍게 여긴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과 그 가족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마리아의 아들 목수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버지 요셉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을 보면 아마도 요셉은 일찍 돌아가셨던 것 같습니다. 목수라는 직업상 육체 노동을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정도로 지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아하게 여긴 거죠. 게다가 그 형제들과 누이들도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예수님과 그 가족들에 대해서 잘 아는데 이런 지혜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들의 판단에 따라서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선입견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나사렛의 목수일 뿐이죠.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부터 그분의 성장에 대한 모든 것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지식이 하나님의 일을 거부하고 만 것이죠.
때로는 우리도 성경이나 신앙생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자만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신앙생활이나 봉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자신이 그 사역에 대해서 또 그 말씀에 대해서 잘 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새로운 비전이나 사명에 대해서 거부하게 될 때가 있죠. 전에도 그런 비슷한 것 해봤는데 그거 안 돼요. 제가 잘 아는데 그건 우리 교회랑 잘 안 맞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간적인 경험이나 선입견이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가족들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가 더 어렵다는 것이죠. 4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예수님께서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친척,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그들에게 신앙인으로 인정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힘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을 전도하는 것보다 가족을 전도하는 것이 더 어렵죠. 가족들은 사소한 것까지도 다 알고 있고요. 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복음을 잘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친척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서 신앙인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가까운 가족들에게 믿음을 인정받고 가족을 구원하는 사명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렵다는 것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아무 권능을 행하실 수 없어서 소수의 사람들만 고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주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의 기적과 능력을 일으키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느냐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믿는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기적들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보내시죠. 이미 부르셨던 제자들을 사역의 현장으로 파송하고 계십니다. 그들을 파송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먼저는 팀 사역과 능력 전도에 대한 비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맡기시는 사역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팀을 이루어서 각자의 은사대로 사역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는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역을 하는 현장에서 우리는 영적인 방해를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들을 내쫓아야 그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이 바로 능력 전도다 하는 것이죠. 둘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지팡이와 신 이외에는 다른 물건들이나 돈을 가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또 어디든지 영접하는 곳이 있으면 그 집에서 머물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어떤 집에서 그들을 영접했는데 다른 집에서 더 잘 대접해 주는 곳이 있더라도 거처를 옮기지 말라는 것이죠. 그저 그들을 영접해 주는 것에 만족하고 세상적으로 더 편하거나 좋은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 사역을 할 때 세상적인 가치를 의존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가치에만 집중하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복음의 능력만을 믿고 담대히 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 신뢰하고 세상적인 지식이나 경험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요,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과 싸우지 말라, 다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11절을 보십시오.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만약에 그들을 영접하지 않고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면 부딪히지 말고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왜 복음을 거부하느냐고 그들과 겉으로 다투거나 싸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외적으로 부딪히지 말고 발에 먼지를 떨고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 절대로 다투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수 있도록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사랑하셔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만을 내려놓고 늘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겸손히 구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까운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 많은 기도와 그리스도인다운 실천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복음사역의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현장 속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주님의 제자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의 현장으로 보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 알고 있다는 생각과 이미 해봤다는 교만함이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겸손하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순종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명의 현장, 복음 사역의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게 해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과 영적 권능을 회복하는 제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족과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이들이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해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수록 더욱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